와이케이 건기랑 그 존디어와의 전략적 협력 관계 축하를 먼저 드리겠습니다.
예. 아이, 감사합니다.
네, 네. 존디어와의 어떤 파트너십 궁극적인 비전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.
여태까지는 전부 다 생산업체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 자기 생산이 먼저지 그런 시스템 문제가 아니니까 존디어가 여태까지 못 들여온 시스템을 자율주행이라든지 이런 시스템을 들여올 수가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.
네. 음. 음. 한국 시장에 대한 그 이제 존디어에서 이제 전반적인 평가는 좀 어떤지.
농기 전체 시장을 보면 우리나라가 그렇게 작은 시장은 아니에요.
네네.
사실 존디어 입장에서는 뭔가 자기를 적극적으로 해줄 수 있는 회사가 필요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, 존디어가 비즈니스를 같이 하자는 회사는 우리가 처음이라 그러네요.
음. 음. 네.
그만큼 저희가 가지고 있는 시스템하고 자기네 장비 전체를 소화시킬 수 있는 회사로 생각해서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
음.
롱 비즈니스로 가져가겠느냐 하는 게 이제 저희 과제이죠.
음. 음.
존디어 과제이겠죠.
음. 궁극적 가치가 고객과의 뭐 선순환 구조, 어떤 value chain 어떤 구축인데 한국 고객에 맞춤화된 이 농기계 장비 그런 것도 좀 이제 출하를 할 수 있는 좀 니즈가 많을 것 같은데.
예. 커스터마이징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더 쉬울 수는 있어요. 여태까지 하던 방식으로 하면은 뭐가 좋은지 뭐가 있겠어요.
예, 예.
그냥 쫓, 쫓아만 가는 거죠.
네네네.
표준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. 커스터마이징이 단기간 이익을 위해서는 중요하지만은 롱 텀의 비즈니스 위해서는 바꿔야 돼요.
음. 고객들의 인식 전환도 많이 좀 필요하다 이런 말씀으로 좀 들립니다.
아, 그래요. 그게 제가 얀마 굴삭기를 처음 했을 때 그랬어요.
네.
영업을 굉장히 잘했었어요. 그래서 아, 영업을 잘 있어 하는데 미니 굴삭기 소손해를 인식시키는데 무지 고생했어요.
음.
근데 결국은 기존의 건 기존 거부터 팔고 계속해서 좋은 환경을 만들어서 쓰겠느냐 하는 그런 분들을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.
음. 네. 끝으로 월간 중장비 뭐 독자분들이라든지 YK건기 뭐 주요 고객들에게 좀 인사 말씀 마무리하시고 이렇게.
저희 와이케이 건기가 이렇게 성장한 거는 다 여러분들의 덕분이고, 그 다음에 주위에서 지도 편달도 많이 해주셨고, 건설적인 컴플레인을 많이 해주십시오. 그리고 월간 중장비 많은 구독을 해주시고요. 많이 발전해 주시길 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